문어잡이 어업인들과 낚시어선 사이에 문어를 잡는 걸 놓고 갈등이 빚어지고 있습니다. 문어자원 고갈이 우려된다며 강원도의회가 문어낚시 금지 조례 제정을 논의했다가 중단하는 일까지 벌어졌습니다. 김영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올해 삼월 강릉 지역 낚시어선에서 문어를 잡는 모습입니다. 낚시에 걸린 문어를 뜰채로 건져 올리자 일, 이 킬로그램 정도의 문어가 배 위에서 꿈틀거립니다. 이런 낚시어선에는 한 번에 열 명에서 스무 명의 낚시객이 탑승해 문어를 잡습니다. 문어를 잡는 낚싯배와 연승들 사이의 갈등이 이제는 분쟁으로 번지고 있습니다. 연승 어업인들은 낚시 선박의 문어 낚시가 취미 수준을 넘어 수산자원을 고갈시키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어업인들은 자원 보호를 위해 포획 체중 기준과 어구량을 지키고 있는데 낚시어선들은 크기와 포획량에 관계없이 마구잡이로 문어를 잡고 있다는 겁니다.
억울하는 거 아니에요. 그 얘기 된다는 거 아니에요. 예, 예. 돌틈 사이라든지 이런 것이니 그런 데를 찾아서 그 앞에서 문어 앞에서 고패질을 하게 되면은요, 바로 문어가 잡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는 크기와 관계없이 이 무조건 많이 잡다 보니까.
낚시어선과 레저 낚시인들은 자연자원인 문어를 특정인만 잡는 건 어불성설이며 문어 금어기를 연장해 수산자원을 보호해야 한다고 주장하며 청와대 국민청원까지 제출했습니다. 동해안에서 문어를 잡는 낚싯배는 오십여 척 정도로 체험 관광 수준이라며 나름대로 문어 자원 보호에도 노력하고 있다는 입장입니다.
문어가 얼마나 잡히고 그런 양을 정확하게 그, 그걸 검열을 해서 법안을 제시를 해야 되는데 한쪽에 연승말만 듣고 편파적으로 추진을 한다는 데 대해서 저희들이 아직 굉장히 분노를 많이 했었습니다, 이번에.
강원도 의회에서는 낚시 제한 기준을 설정하는 일명 문어 낚시 금지 조례가 입법 예고됐다가 취소하는 일까지 벌어졌습니다. 조례안에는 어업인이 아닌 사람이 낚시로 문어를 잡으면 과태료를 부과하는 내용을 담고 있었는데 찬반 대립이 거세자 상정을 취소하고 여론을 더 지켜보기로 했습니다.
여러 가지 의견도 어, 수렴할 필요가 있어서 그 상정 자체를 일단 이제 미루고 일단 원점에서 다시 한번 의견을 들어보자 그런 입장으로 제가 결정을 했습니다.
연승업계가 동해안 문어를 보호할 수 있게 도와달라며 반박 국민청원을 제출하면서 문어 낚시 논쟁은 사이버 공간에서 계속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영호입니다.